어, 뭐야? 아니. 아우야! 아! 아! 으야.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Super Asqr라는 극한의 physical 게임입니다. 혹시 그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라는 플래시 게임 기억하시나요? 그거에 약간 고급 버전이라는데 스팀에서 넥스트 페스트로 이제 출시작들 미리 플레이할 수 있는 데모 버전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온라인이 있네? 그 누가 더 빨리 깨나 뭐 이런 거를 하는 건가? 경쟁을? 아, 쉬워! 브금이 묘하네. 어? 아, 그냥 죽여줘! 이런 게임을 할 땐 항상 침착해야 됩니다. 아까는 침착하지 못했네요, 제가. 우매한 것. 예. Yeah. 저 뭐야? 어이구야? 아직까진 굉장히 쉬워요. 뭐지? 아, 미친!
완전 쉽죠? 완전 쉽죠? 아, 그냥 한 바퀴 돌자. 이거 불안하다. 예. 빨간색 부분은 벽에 닿아도 죽나? 어, 그러네. 검은색은 닿아도 안 죽거든요? 빨간색은 벽에 닿기만 해도 죽어요. 이걸 켜야 돼. 킨 상태로 다시 닿으면 죽네요. 와! 아, 이건 좀 항만 먹었네. 됐어. 야, 이거 근데 이 게임의 본질은 멀티에 있네요, 지금 보니까. 이걸 어떻게 누가 더 빨리 깨냐 막 이런 걸로 경쟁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게임 자체를 혼자 즐기는 것보다 누가 누가 더 최대한 빨리 움직여서 이거를 이기나 뭐 내기 같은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점심 내기 이런 걸로. 아! 채팅창 보여달라고? 미안. 발톱에 때 닿았다, 때. 어? 때는 내 신체가 아니라고, 이 스바라시야. 예. Yeah. 나 어딨어? 얘 있구나. 어? 어, 괜찮다. 아니, 이런 개새. 아! 돌아가야 돼. 근데 여긴 벽 닿아도 되죠? 예. Yeah.
와이씨, 미친 새끼. 아! 어, 뭐야? 아니. 아우야! 아, 꼈어! 엄마! 아! 천천히 가자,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조심조심 하자고. 아이, 씨발! <laughs> 아, 여기 막 저절로 태어나네. 아! 아! 어? 아, 이게 지금 보니까 이 검은색 큐브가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이게 장식이 아니에요. 돌아갈 때 약간 마름모꼴로 있을 때 있잖아. 그 피격 판정이 더 넓어. 그래서 좀 숨어 있어야겠다 하면 이렇게 벽에 붙어 있어야 돼, 이렇게. 아, 개무서워. 엄마! 엄마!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 잠깐 일시정지하려고 ESC를 눌렀을 뿐인데 게임이 꺼져버렸네. 그만할까? 게임 초기화됐냐, 설마? 와, 나 미쳐버리겠다.
으야.
이거 안 찍고 그냥 가도 되는 거야? 아, 그래? 아, 아이고, 이 개새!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으, 무서워. 엄마, 씨. 뒤질 뻔했어, 나 방금. 어? 아, 이거 네모 회전하는 거 진짜 미쳐버리겠네. 원래 안 닿을 거리인데 이 자식이 미친듯이 회전하면서 이 모서리가 닿는다고. 아, 회전 좀 하지마. 주술 회전 같은 놈아. 그럼 칭찬인데? 이지 버전을 따로 만들어서 회전 안 하게끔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럼 훨씬 쉽게 할 텐데. 아, 이거 진짜 회전만 안 해도 난이도 확 떨어지거든요? 어? 아니, 미친, 저기에 닿으면 죽는 거였어? 아, 진짜.
아, 나 여자 목소리가 제일 듣기 싫어. 왜 자꾸 굿바이 이러는 거야? 왜 굿바이 이러고 있잖아. 여긴 닿아도 되지. 아, 야, 닿는 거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이번에 깬다! 이것만 깨면 되겠지. 이것만 깨면 엔딩이겠지. 딱 봤을 때 지금 이 스테이지 난이도 보니까 여기가 마지막 스테이지 맞아. 어이, 미친새. 아, 나 너무 무서운데? 빨리 먹고 옆으로. 아! 맞다, 저기 <laughs> 닿으면 죽지. 날 죽여줘. 씨발랑티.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야, 이 개새! 됐어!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 나가기만 하면. 그렇지! 와! 이제 끝났겠지? 그렇지! 그렇지! 와, 인간 승리다, 진짜. 아, 진짜 가볍게. 아, 뭐야, 이게 무슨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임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완전 쉽네. 이러고 있었는데 정말 큰 코 다칩니다. 저 미친 회전하는 사각형 진짜 죽여버리고 싶. Super Asqr 잘 즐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laughs> 데모 잘 끝냈고요. 정말 상처만 남은 게임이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녹화 종료.